여우는 말을 그치고 어린 왕자를 한참이나 쳐다보더니 제발 나를 길들여주렴 라고 말했다. 그래. 어린 왕자는 대답했다. 그렇지만 나는 시간이 별로 없다. 친구들을 찾아내야 하니까. 사람들은 이제 무얼 할 시간조차 없어지고 말았어. 사람들은 다 만들어 놓은 물건을 가게에서 산단 말이야. 그렇지만 친구를 팔아주는 장사꾼이란 없으니까. 사람들은 이제 친구가 없게 되었단다. 친구가 갖고 싶다면 나를 길들여. 어떻게 해야 되니? 아주 참을성이 많아야 해. 처음에는 내게서 좀 떨어져서 그렇게 풀이에 앉아있어. 내가 곁눈으로 너를 볼 테니 너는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말이란 오해가 생기는 근원이니까. 그러나 매일 조금씩 더 가까이 앉아도 돼. 어린 왕자는 이튿날 다시 왔다. 그러니까 여우가 이렇게 말했다. 같은 시간에 왔으면 더 좋았을 건데. 가령 네가 오후 4시에 온다면 나는 3시부터 벌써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점점 더 행복을 느끼겠지. 4시가 되면 벌써 안절부절 못하고 걱정이 되고 그럴 거야. 행복이 얼마나 가볍다는 걸 알아낼 거란 말이야. 그러나 네가 아무 때나 오면 나는 몇 시에 마음을 곱게 치장을 해야 할지 영 알 수가 없지 않아? 예절이 필요한 거란다. 예절이란 무엇이지? 하고 어린 왕자가 물었다. 그것도 너무나 잊혀진 거다. 어떤 날이 다른 여느 날과 어떤 시간이 다른 여느 시간과 다르게 만드는 것이야. 가령 사냥꾼들에게도 예절이 있어. 목요일에는 동네 처녀들하고 춤을 춘단 말이야. 그래서 목요일은 기막히게 좋은 날이란다. 나는 포도밭까지 소풍을 가지. 사냥꾼들이 아무 때고 춤을 춘다고 해봐. 그저 그날이 그날 같을 것이고 나는 휴가라는 것도 영 없을 거 아냐? 이렇게 해서 어린 왕자는 여우를 길들였다.
떠날 시간이 가까워지자 여우는 말했다.
아, 난 울 테야.
그건 네 탓이야. 나는 너를 괴롭힐 생각은 조금도 없었는데 네가 길을 들어달라고 그랬지. 어린 왕자가 말했다.
그래.
여우가 말했다. 그런데 울려고 하면서. 어린 왕자가 말했다.
그래.
여우가 말했다. 그러니 넌 아무 이익 본 게 없구나. 이익 본 게 있어. 밀빛깔 때문에. 하고 여우는 말했다. 그리고 말을 이어 장미꽃들을 다시 가봐라. 네 장미꽃 같은 것이 세상에 둘도 없다는 걸 알게 될 거다. 그리고 네가 나한테 작별 인사를 하러 오면 선물로 비밀 하나를 가르쳐주마. 라고 했다. 어린 왕자는 장미꽃들을 다시 만나러 갔다. 너희들은 내 장미꽃과는 조금도 같지 않아. 너희들은 아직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도 너희를 길들이지 못했지. 내 여우도 너희나 마찬가지였어. 몇천 몇만 마리의 다른 여우와 같은 여우에 지나지 않았다. 그렇지만 그 여우를 내 여우로 만드니까 지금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여우가 되었어. 그러니까 장미꽃들은 어쩔 줄을 몰라 했다. 어린 왕자는 또 이런 말도 했다. 너희들은 곱긴 하지만 속이 비었어. 누가 너희들을 위해서 죽을 수는 없단 말이야. 물론 내 장미도 지나가는 행인이 보면 너희들과 비슷하다고 생각할 거다. 그렇지만 그 꽃 하나만으로도 너희들은 모두 당하고도 남아. 그건 내가 물을 준 꽃이니까. 내가 고가를 씌워주고 병풍으로 바람을 막아준 꽃이니까. 내가 벌레를 잡아준 것이 그 장미꽃이었으니까. 그리고 원망하는 소리나 자랑하는 말이나 혹 어떤 때는 점잖게 있는 것까지도 듣고 보아준 그 꽃이었으니까. 그건 내 장미꽃이니까. 그리고 여우한테 돌아와서 작별 인사를 했다. 잘 있어라. 잘 가라. 내 비밀을 가르쳐줄게. 아주 간단한 거야. 잘 보려면 마음으로 보아야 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 어린 왕자는 기억하기 위해서 되뇌었다. 장미꽃을 위해서 네가 허비한 시간 때문에 장미꽃은 그렇게 소중해진 것이다. 내 꽃을 위해서 허비한 시간 때문에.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어린 왕자는 대받아 말했다. 사람들은 이 진리를 잊어버렸다. 하지만 너는 잊어버리면 안 된다. 네가 길 그린 것에 대해서는 영원히 네가 책임을 지어야 되는 거야. 너는 네 장미꽃에 대해서 책임이 있어. 나는 내 장미꽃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머리에 새겨두기 위해서 어린 왕자는 다시 한번 말했다.
안녕! 하고 어린 왕자가 말하니 안녕! 하고 전철기 조종수가 대답했다. 아저씨, 여기서 뭘 하고 있어? 기차 손님들을 1,000명씩 추린단다. 그 손님들을 태운 열차를 오른쪽으로 보내기도 하고 왼쪽으로 보내기도 한단다. 그러는 중에 불이 환하게 켜진 특급 열차가 천둥같이 요란한 소리를 내며 전철기 조종실을 흔들어 놓았다. 저 사람들 상당히 바쁘구나. 뭘 찾아가는 거야? 하고 어린 왕자가 물었다. 기관사 자신도 그걸 모른단다. 또 다른 특급 열차가 반대편에서 우렁찬 소리를 내며 달려왔다. 그 사람들이 벌써 돌아오는 거야? 하고 어린 왕자가 물었다. 아까 그 사람들이 아니라 두 차가 서로 교차되는 거다. 그 사람들은 저희들 있던 데서 만족하지 않았어? 사람은 자기 있는 곳에서 만족하는 법이 없단다. 그 순간 세 번째 특급 열차가 으르렁거리며 달려들었다. 이 사람들은 먼저 번 손님들을 쫓아가는 거야? 쫓아가긴 무얼 쫓아가? 저속에서 자거나 하품을 하거나 하는 거지. 그저 아이들만이 유리창에다 코를 비벼대고 있단다. 그저 아이들만이 저희들이 찾는 게 무언지를 알고 있어. 아이들은 헝겊으로 만든 각시 하나 때문에 2시간을 허비하고, 그래서 그 각시가 아주 중요하게 돼버리지. 그러니까 누가 그걸 뺏으면 우는 거야. 하고 어린 왕자가 말하니 아이들은 운이 좋아. 하고 전철기 조종수는 말했다. 안녕? 하고 어린 왕자가 말하니 안녕? 하고 장사꾼이 대답해. 그것은 갈증을 푸는 완성된 알약을 파는 장사꾼이었다. 그것을 한 주일에 하나씩 먹으면 목이 마르지 않는 것이다. 아저씨, 그건 왜 파는 거야? 이건 시간이 굉장히 절약되는 거다. 전문가들이 계산을 했는데 한 주일에 53분이 절약된단 말이야. 그 53분을 가지고는 뭐라는 거야? 저 하고 싶은 걸 하지. 나는 53분의 여유가 있다면 샘 있는 대로 천천히 걸어갈 텐데. 하고 어린 왕자는 생각했다.
사막에서 비행기 고장을 일으킨 지가 여드레째 되는 날이라 나는 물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마시면서 이 장사꾼 이야기를 들었었다. 아, 네 이야기는 참으로 아름다운 이야기다. 그런데 나는 비행기를 아직 못 고쳤고 이제는 마실 물조차 없으니 나도 샘이 있는 대로 천천히 걸어갈 수나 있었으면 좋겠구나. 내 친구 여우가 <laughs> 야, 지금은 여우가 문제가 아니야. 왜? 우린 목이 말라 죽을 테니까. 그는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이런 대답을 했다. 죽게 되더라도 친구를 두었다는 건 좋은 일이야. 나는 여우 친구를 하나 둔 게 참 좋아. 이 애는 위험이 얼마만 하다는 걸 알지 못하는구나. 영 배도 안 고프고 목도 안 마르고 그저 햇볕만 좀 있으면 그만이니까. 나는 이런 생각을 했다. 그러나 어린 왕자는 나를 들여다보며 내 생각에 대답을 했다. 나도 목이 말라. 우리 오물을 찾아가. 나는 맥이 탁 풀린 태도를 보였다. 끝없는 사막 가운데에서 무턱대고 우물을 찾아 나선다는 것은 당치도 않은 소리다. 그렇지만 우리는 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 그래, 너도 목이 마르단 말이지? 그러나 그는 내 물음에는 대답하지 않고 이런 말만 했다. 물은 마음에도 좋을 수가 있어. 나는 그의 대답을 알아듣지 못했지만 아무 말도 안 했다. 그에게는 물어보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 그는 피곤해서 앉았고 나도 그의 곁에 앉았다. 그는 한동안 말이 없다가 이윽고 이런 말을 했다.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별들은 아름다운 거야. 나는 <laughs> 그렇고 말고 하고 대답한 뒤에 아무 말 없이 달빛 아래 펼쳐진 주름진 모래 언덕을 바라보았다. 사막은 아름다워. 그는 이렇게 덧붙였다. 그것은 참말이었다. 나는 언제나 사막을 좋아했다. 모래 언덕에 앉아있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그런데도 무엇인가 침묵 속에 빛나는 것이 있다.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디엔가 우물이 숨어 있어서 그래. 어린 왕자는 이렇게 말했다. 맞았어. 집이건 별이건 사막이건 그 아름다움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서 오는 거다. 하고 나는 어린 왕자에게 말했다. 아저씨가 내 여우하고 같은 생각을 하는 걸 보니 난 좋아. 어린 왕자가 잠이 드는 바람에 그를 품에 안고 다시 길을 떠났다. 나는 가슴이 뭉클해졌다. 깨지기 쉬운 보물을 안고 가는 듯 싶었다. 이 세상에 그보다 더 여린 존재는 없으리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 새하얀 이마, 감긴 눈, 바람에 나부끼는 머리카락들을 달빛에 비춰보며 나는 이런 생각을 했다. 내가 지금 보는 것은 오직 껍질뿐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안 보이는 거다. 잠이 든 이 어린 왕자가 이렇게까지 내 마음을 깊이 감동시키는 것은 이 애가 꽃 하나에 대해서 충실한 것, 잠을 자는 동안에도 등불이 불꽃 모양, 그 안에서 빛살을 내쏘는 장미꽃의 모습 때문이다. 그리하여 어린 왕자는 보다 더 여린 존재라는 느낌이 들었다. 등불은 잘 가려주어야 한다. 바람이 한 번에 몰아치면 꺼질 수도 있으니. 이렇게 걸어다니다가 해뜰 무렵에 우물을 발견했다.
아저씨, 약속을 지켜야지. 내 옆에 다시 앉은 어린 왕자는 상냥하게 이런 말도 했다. 무슨 약속? 아저씨도 참, 내 양에 씌울 굴레 말이야. 나는 연필로 굴레는 그렸다. 그 굴레를 어린아이에게 주니 가슴이 뿌듯해졌다. 나는 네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구나. 그러나 내 말에는 대답하지 않고 이렇게 말했다. 아저씨, 내가 지구에 떨어진 거 말이야. 내일이 1년이야. 그리고 말을 끊었다가 다시. 바로 요 근처에 떨어졌었어. 그러면서 얼굴을 붉혔다. 나는 왠지 모르게 또다시 이상한 서름이 복받쳐 올랐다. 그럼 여돌해 전 내가 너를 알게 된 아침, 사람 사는 지방에서 수만리 떨어진 데 네가 혼자 이렇게 거닐고 있었던 건 우연히 그런 게 아니로구나. 네가 떨어진 대로 돌아가는 길이었니? 어린 왕자는 다시 얼굴을 붉혔다. 나는 망설이며 말을 이었다.
아마 시간 때문에 그런 거겠지. 어린 왕자는 한 번 더 얼굴을 붉혔다. 그는 물어보는 말에 대답하는 일이 없었다. 그러나 얼굴을 붉히면 그런다는 뜻 아닌가. 그러더니 그 애는 이런 대답을 하는 것이었다. 아저씨는 이제부터 일을 해야 돼. 기계가 있는 쪽으로 다시 가야 하지. 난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내일 저녁에 다시 만나. 그러나 나는 안심이 되지 않았다. 그 순간 여우 생각이 났다. 길을 들여놓으면 좀 눈물이 나올 염려가 있는 것이다.
아저씨, 밤이 되면 별들을 쳐다봐. 내 별은 너무 작아서 어디 있는지 아저씨한테 보여줄 수가 없어. 그게 더 나아. 내 별이 아저씨에게는 여러 별 중에 하나가 될 거야. 그러면 아저씨는 어느 별이든지 모두 쳐다보는 게 좋아질 거야. 그 별들은 모두 아저씨하고 친해질 거고. 그리고 나 아저씨한테 선물을 하나 줄 테야. 그는 또 웃었다. 사람에 따라 별들은 모두 다른 뜻이 있어. 여행하는 사람에게는 별들이 길잡이가 되는 거고, 별들을 조그만 빛으로밖에 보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학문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별들이 수수께끼가 되는 거고, 내가 말한 실업가는 별이 금으로 베고, 그렇지만 그 별들은 모두 말이 없어. 그런데 아저씨는 별을 다른 사람들이 보는 모양으로 보지 않게 될 거야. 내가 별들 중에 하나에서 살고 있을 테니까. 내가 그 별 중에 하나에서 웃고 있을 테니까. 아저씨가 밤에 하늘을 쳐다보게 되면 별들이 모두 웃는 것으로 보일 거야. 그러니까 아저씨는 웃을 줄 아는 별들을 가지게 될 거야. 그러면서 또 웃었다. 그리고 아저씨 서름이 가신 다음에는 나를 알아서 기쁘다고 생각될 거야. 아저씨는 언제까지나 나하고 친구로 있을 거고 나하고 웃고 싶어질 거야. 그리고 그저 괜히 창문을 열 때가 있겠지. 아저씨가 하늘을 쳐다보며 웃는 걸 보고 친구들이 아주 이상히 여길 거야. 그러면 아저씨는 이렇게 말할 거야. 응, 별들을 보면 난 언제나 웃음이 난다네. 그러면 친구들은 아저씨를 미친 걸로 알 거야. 난 그럼 아저씨한테 아주 못할 일을 한 게 되겠는데. 그러면서 어린 왕자는 또 웃었다.
그런 별 말고 웃을 줄 아는 조그만 방울을 아저씨한테 잔뜩 준 것 같을 거야. 그리고 또 한 번 웃더니 이번에는 웃음이 사라진 얼굴로 말했다. 아저씨, 오늘 밤엔 오지 마. 난 네 곁을 떠나지 않을 테다. 나는 아픈 것 같이 보일 거야. 좀 죽는 것 같이 보일 거야. 그런 거야. 그걸 보러 오지 마. 올 필요 없어. 난 네 곁을 떠나지 않을 테다. 그러나 그는 걱정이 되는 눈치였다. 난 네 곁을 떠나지 않을 테니까.
그래, 그것은 지금으로부터 벌써 6해나 되었는데 아직 나는 이 이야기를 한 일이 없었다. 나를 본 동료들은 내가 살아 돌아온 것에 무척 기뻐했다. 나는 슬펐지만 그들에게는 그저 고단한 것뿐이라고 말했다. 지금은 그 설움이 좀 가시었다. 그러니까 아주 가시지는 않았다는 말이다. 그러나 그 애가 제 별로 돌아간 것을 나는 잘 안다. 해뜰 무렵에 보니 그 애의 몸은 사라졌으니까. 그리 무거운 몸뚱이는 아니었다. 이리에서 나는 밤에 별들의 웃음소리를 듣기 좋아하게 되었다. 그것은 5억 개의 방울과 같은 것이다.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하나 생겼다. 어린 왕자에게 그려준 굴레에다 나는 잊어버리고 가죽끈을 달아주지 않았다. 그 애는 그 굴레를 양에게 영 씌우질 못했을 거다. 그래서 나는 그 애 별에서 무슨 일이 생겼을까? 양이 꽃을 먹어버렸는지도 모를 일이야. 하고 생각한다. 그러다가 또 이런 생각도 한다. 그럴 리가 없지. 어린 왕자는 밤마다 꽃에 유리그릇을 씌우고 양을 잘 지키니까. 그러면 나는 행복해진다. 그리고 별들은 모두 조용히 웃는다. 어떤 때는 또 이런 생각도 든다. 어쩌다 한번 정신 차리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그만이다. 어느 날 저녁 그 애가 유리그릇 씌우기를 잊었던지 양이 밤중에 소리 없이 나가던지 했다면.
그러면 방울들이 모두 눈물로 변해버린다. 이것은 커다란 수수께끼다. 역시 어린 왕자를 사랑하는 독자들에게나 내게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양이 어디선가 장미꽃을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에 따라서 편지가 온통 달라지는 것이다. 하늘을 쳐다보고 이렇게 생각해본다. 양이 꽃을 먹었을까 안 먹었을까? 그러면 모두가 얼마나 달라지는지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어른들은 왜 이것이 그다지 중요한 것인지를 아무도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